안녕하세요. 나누리TV입니다. 오늘은 테슬라의 대화제인 사이버트럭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테슬라의 사이버트럭에는 많은 특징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눈에 띄는 것이 바로 거대한 한 개의 와이퍼입니다. 이 와이퍼는 세로로 설치되어 있어 기존의 와이퍼와는 확연히 다릅니다. 초기에 공개된 프로토타입과는 조금 다른 모습으로 더 향상된 디자인과 기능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 와이퍼는 움직임의 범위를 향상시키기 위해 관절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사이버트럭에는 간결하고 깔끔한 화물칸 덮개 조절 장치가 있어서 더욱 사용하기에 편리하게 되었습니다. 더 나아가 테슬라는 햇빛을 이용해 추가적인 전기를 저장하는 solar tonneau 옵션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최근 텍사스의 기가팩토리에서는 사이버트럭의 충돌 테스트를 진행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그 사진에서는 프론트 에어백이 터진 것과 함께 프론트 범퍼가 파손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이버트럭은 미국 전역에서 다양한 디자인으로 포착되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성능을 향상시킨 사이버트럭 트림에 대한 힌트도 나왔습니다. 참고로 트림이라는 용어는 자동차 산업에서 사용되며 차량 모델의 서로 다른 버전이나 구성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예를 들어 특정 차량 모델이 여러 가지 트림으로 제공될 수 있으며 각 트림은 다른 옵션, 장비, 성능, 사양을 가질 수 있습니다. 트림에 대한 힌트가 나왔다는 것은 특정 차량 모델의 새로운 버전이나 업그레이드된 버전에 대한 정보나 소문이 있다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이는 테슬라가 새로운 기능, 향상된 성능 또는 차별화된 디자인 옵션을 제공하기 위해 새로운 트림을 준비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일론머스크는 최근 몇몇 국가의 리더들과 함께 사이버트럭으로 테스트 드라이브도 진행했습니다. 현재 사이버트럭의 예약 건수는 200만 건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하지만 출시를 위해서는 아직 EPA와 NHTSA로부터의 승인이 필요합니다. 테슬라의 사이버트럭은 계속해서 화제가 되고 있으며 그 출시를 기대하고 있는 테슬라 애호가들도 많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새롭고 더욱 흥미로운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